또 버섯의 단백질은 우유보다도 두 배나 흡수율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제 우유는 소화되기도 어렵고 뭐 아이지에프 원 같은 성장 호르몬 때문에 사람에게 좀 맞지 않은 음식이지만, 예, 버섯은 누구에게나 좋은 음식, 또 성장기 어린이, 또 단백질을 필요로 하는 어르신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음식이 같이 동시에 될 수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완전해독연구소의 류은경입니다. 어, 바른 지식이 있다면 우리는 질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, 어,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. 네, 저와 함께 바른 지식, 또 건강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.
장에 꼭 필요한 영양소로 건강을 챙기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주세요.
네, 장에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를 섭취하게 되면, 아, 장에서 건강한 뭐 변, 고형물도 잘 만들어낼 뿐만 아니라 독소도 흡착시키고 또 콜레스테롤이나 당도 조절이 됩니다. 그리고 장내에 건강한 미생물들이 잘 자라게 됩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는, 어, 네 종류의 음식군을 생각하면 됩니다. 이 네 종류의 음식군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영양소는 바로 수용성 식이섬유입니다. 네, 물에 녹는 식이섬유가 이러한, 어, 매우 유익한 효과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루 식사 중에 네 가지 식품군을, 어, 골고루 챙겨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첫 번째는 과일류입니다. 과일 속에 펙틴이 예, 수용성 식이섬유입니다. 여러분, 바나나나 뭐 딸기를 갈아가지고 좀 시간이 흐르면 뭔가 좀 젤리처럼 끈적끈적해지는 모습으로 바뀌는 걸 보신 적 있으시죠? 바로 이 수용성 식이섬유, 과일의 펙틴이 물을 흡수시켜서 젤리처럼 바꿔놓은 모습입니다. 예, 이렇게, 어, 과일의 수용성 식이섬유를 먹을 경우에 아주 변고형물이나 콜레스테롤, 당이 다 조절이 되면서 또 유익균의 먹이가 되니까요. 과일 섭취, 특히 제가 늘 강조하는 아침 식사는 과일로, 아침 과일 오백 그램 실천하신다라면 뭐 다른 식사가 좀 부족해도 건강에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해조류에 들어있는 알긴산입니다. 어, 미역이나 다시마에 그 끈적끈적한 거 보신 적 있으시죠? 이게 바로 알긴산입니다. 역시 과일의 펙틴처럼, 어, 콜레스테롤이나 또는 독소들을 흡착하고 팽창하는 효과가 있으니까요. 어, 식사 중에 뭐 주말에 좀 편안하게 느긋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을 때에는, 어, 해조류, 뭐 다시마나 뭐 미역이나 곰피나 김이나 이런 해조류를 잘 활용하신다면 건강한 장내 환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
네, 세 번째는 버섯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입니다. 베타글루칸은 면역력을 올리는 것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좋은 성분인데요. 또 이것이 수용성 식이섬유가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 반찬에 뭐 새송이버섯, 표고버섯, 뭐 양송이버섯, 여러 뭐 팽이버섯, 다양한 버섯을 같이 꼭 곁들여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버섯은 버섯만 어, 좋은 기름, 뭐 좋은 기름이라 하면 올리브오일이나 들기름 이런 걸 말씀드리고요. 좋은 기름에 소금, 후추만 간해도 굉장히 식감도 좋고 맛있는 반찬이 됩니다. 또 버섯의 단백질은 우유보다도 두 배나 흡수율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제 우유는 소화되기도 어렵고 뭐 아이지에프 원 같은 성장 호르몬 때문에 사람에게 좀 맞지 않은 음식이지만, 예, 버섯은 예, 누구에게나 좋은 음식, 또 성장기 어린이, 또 단백질을 필요로 하는 어르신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음식이 같이 동시에 될 수 있습니다. 자, 네 번째로는 여성분들이 다이어트에 많이 활용하는 음식인데요. 바로 돼지 감자입니다. 네, 우엉에도 같이 들어있는 이눌린 성분입니다. 네, 이눌린 성분은 혈당 조절, 뭐 콜레스테롤 조절, 뭐 다이어트 효과 굉장히 유명한 성분으로 알려져 있죠. 역시 이것도 수용성 식이섬유입니다. 네, 반찬에 돼지감자나 우엉을 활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과일류, 해조류, 버섯류, 또 돼지감자와 우엉 이런 다양한 식이섬유가 예, 장내 건강에 꼭 필요한 수용성 식이섬유를 제공하니까요. 꼭 하루에 일정 부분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꼭 필요한 예, 대장 점막 영양소라고 할 수 있는 너무 중요한 단쇄 지방산입니다. 예, 지방산은 장쇄, 중쇄, 단쇄 이렇게 사슬에 따라서 분류를 하는데요. 이 짧은 사슬 지방산이라고 알려진 단쇄 지방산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아세트산, 부티르산, 프로피온산이라는 좀 복잡한 영어 이름인데요. 어찌됐든 이게 왜 중요하냐를 말씀드릴게요. 바로 대장 상피세포의 영양소가 됩니다. 자, 대장 점막이 틈이 벌어져 있으면 장 누수증후군이 생겨서 장 속에 있는 내용물들이 계속 흘러와서 염증을 일으킨다 그랬죠. 네, 장 누수증후군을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데요. 바로 대장 상피세포의 영양소가 되기 때문에 장 점막이 튼튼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 위장 점막, 소장 점막에는 아까 베타카로틴 성분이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고요. 이 대장 상피에는 바로 이 단쇄 지방산이 도움이 됩니다. 어, 그래서 대장 내 장누수 증후군이나 또는 뭐 크론병이 있거나 뭐 궤양성 대장염이 있거나, 어, 또는 뭐 장에 독소가 늘어난 어떤 환경에 처해 있었다라면 바로 이, 어, 장내 미생물이 만들어내는 대장 상피세포 영양소, 이 단쇄 지방산을 꼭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어, 단쇄지방산은 내가 먹어서 만들어내는 것보다 어, 건강한 장내 미생물이 알아서 만들어냅니다. 그러니 역시 첫 번째 말씀드린 수용성 식이섬유를 섭취하는 것, 이것이 어, 단쇄지방산을 늘리는 효과도 같이 가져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대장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 여러분 식단에 꼭 구성하셔서 대장이 튼튼한, 또 장누수증후군이 없고 면역질환이 없는 건강한 몸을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.